남자가 영원히 떠날 수 없는 여자 띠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복주머니를 두 번 눌러 좋은 기운 듬뿍 받아가세요. 남자 마음이란 바람 같아서 가끔 어디로 흘러갈지 모른다고들 합니다. 그런데 신기하게도 어떤 여성 곁에서는 도무지 발을 뗄 수가 없습니다. 떠나려고 하면 발목이 잡히고 멀어지려 하면 가슴이 당겨오는 기운입니다. 이 여성들은 음양오행으로 보면 물처럼 부드럽고 불처럼 뜨겁고 또 흙처럼 포근합니다. 늘 잔소리하는 듯 보여도 결국 남자는 그 품 안에서 위로를 얻고 다시 힘을 냅니다. 때로는 칼같이 냉정하다가도 돌아서면 따뜻하게 안아주는 기운, 그게 바로 끊을 수 없는 인연입니다. 남자가 이 여성을 만나면 설령 세상이 흔들려도 마음은 늘 그 곁에 머뭅니다. 돈줄도 열리고 집안 기운도 살아나고 자식에게 복이 이어지니 남자들이 발버둥 쳐도 결국 떠나지 못합니다. 남자가 영원히 떠날 수 없는 여자 띠는 소띠, 닭띠, 돼지띠. 이 띠라면 구독 누르시고 재물운 받아가세요.